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원진이란 이름 안 하고 남편이라고 해도 돼요? 아니 이렇게 음, 어쨌든 남편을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한 분 한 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지역에 계신 분들과 또 멀리서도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 제가 하는 거는요. 요즘 이제 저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교회에서 요즘 이제 그 새벽기도 시, 그 특별 새벽기도 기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저는 가족이니까 남편의 이런 당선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더 마음속에 기도가 먼저 나오는 게 이번 선거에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어, 분들의 건강과 안정과 이런 거를 먼저 기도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어, 도와주시지만 너무 어, 힘들게 <laughs> 몸 상하긴 하지 마시고요. 다 어, 각자가 챙기시고 저희가 또 챙기지 못한 부분도 많을 거예요. 그래도 좀 이해해 주시고 어쨌든 한 분 한 분 옆에서 서로 힘이 되어서 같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지금도 마찬가지고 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정말 어, 저희 당원분들 한 분 한 분 지지해 주시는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정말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. 아무튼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. 어, 참으로 힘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